그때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이야기야. 난 당시 초소 근무 중이었어. 우리 부대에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무서운 소문이 하나 있었지. 밤중에 보초하면 어김없이 유령이 나타난다라는 얘기. 초지일관 별로 믿지 않았어, 솔직히. 난 귀신 따윈 없다고 생각하는 애였거든. 그런데 그날 밤 동기 하나가 감기에 걸려서 못 나올 판이라 내가 대신 보초를 서게 됐어. 진짜 안개 자욱한 어둠 속에서 혼자서. 시계를 보니 벌써 새벽 두 시가 넘어가고 있었어. 그때 저 멀리서 인기척 같은 게 들리는 거야. 하지만 누가 오진 않고 하얀 안개 사이로 사람 형체만 희미하게 보여. 난 순간 설마 유령 싶었지만 곧 정신 차리고 이건 안개 탓이다, 안개 탓이라고 중얼거렸어. 근데 갑자기 라디오가 틱 하고 켜지더니 나지막한 목소리가 들려왔어. 지금 누구 초소에? 너무나 진짜 같은 목소리에 대답했지. 진호 상병입니다. 그 순간 라디오가 꺼지더니 갑자기 등 뒤에서 차가운 숨결을 느낀 거야. 온몸에 소름이 쫙 돋고 뒤를 돌아보니 아무도 없어. 깜짝 놀랐어. 난 완전히 겁먹었지. 이윽고 아침이 되었고 당직 사관한테 무서운 이야기를 늘어놓는데 그가 묘한 표정으로 나를 봐. 진호야, 우리 부대 라디오는 몇 년 전에 모두 폐기됐다. 지금 저 초소엔 라디오가 없어. 라고 말이야. 그 순간 깨달았어. 난 군대에서 실제로 유령 목소리를 들은 게 아닐까라고. 그날 이후로 난 절대 혼자 근무 안 선다고 다짐했어. 그리고 나도 모르게 내 동기들한테 내 근무 중에 있었던 일을 다 얘기했어. 아무도 안 믿더라고. 장난치는 거 아니야? 하면서 말이야. 난 진심이었는데 결국 웃어넘길 수밖에 없었지. 그런데 얼마 후 다른 동기가 같은 경험을 했다고 하소연하는 거야. 온몸에 소름이 끼쳤어. 라디오 없는 초소에서 똑같은 목소리, 똑같은 차가운 숨결을.